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오늘 진행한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한 설명이랑 이제 운동 간단한 리뷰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이제 제가 제 운동을 한번 평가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지금 하는 게 이제 숄더 프레스 영상인데, 좀 운동이 좀 급한 것 같고 덤벨을 좀 집어 던지는 느낌이네요. 이렇게 하는 줄은 몰랐는데. 자, 숄더 프레스 이제 옆에서 찍은 모습인데, 자, 생각보다 가동 범위가 좀 짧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할 때 느꼈던 것보다. 그리고 이제 하면서 보이는 게 엉덩이가 계속 이제 조금씩 앞으로 이렇게 밀려나가고 있는데, 자, 이거 잠깐 정지. 자, 이거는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하체를 이제 지면을 잘 밀어내고 이렇게 지면에 다리가 딱 있어야 되는데, 이제 중량 운동 할 때 이제 하체를 잘 못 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힙이 이렇게 밀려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힙이 이렇게 밀려나게 되면은 이제 요거는 문제가 이렇게 되면 허리 좀 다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요거 주의해야 돼요. 이렇게 밀려나지 않게 꼭 주의해 주셔야 된다는 거 좀 기억하시고. 자, 이번에는 이제 정면에서 찍은 모습인데, 자, 지금 보면은 뭐 움직임이랑 다 좋은데 중량이 좀 가벼웠는지 좀 빠른 느낌이에요. 운동이 이제 뭐 내릴 때 천천히 하고 올릴 때 빨리 한다라고 생각했는데 보시면은 좀 빠르고 중량을 좀 집어 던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자, 다음은 이제 스미스, 자, 밀리터리 프레스인데, 이거는 뭐 괜찮네요. 근데 뭐 뒤에서 보니까 팔꿈치의 각도가 잘 내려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속도나 움직임은 네, 좋아요. 그렇죠. 자, 다음에 이제 네, 측면에서 자, 볼게요. 자, 그렇죠. 팔꿈치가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잠깐 정지. 이게 보시면은 이 레일을 이제 따라서 가줘야 돼요. 저 옆에 보시면은 저 은색 부분을 따라서, 그러니까 쟤랑 이제 평행이 되게끔 이제 팔꿈치가 진행돼야 되는 게 포인트. 자, 또 계속 가볼게요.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무거웠나 봐요. 얼굴이 점점 빨개지는 것 같은데. 자, 아까는 엉덩이 밀렸는데 지금은 뭐 다리 잘 쓰면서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자, 다음 이제 프론트 레이즈. 자, 프론트는 이제 포인트는 날개뼈가 이렇게 밖으로 벌어져 있어야 돼요. 어깨를 앞으로 뽑아내면서 올려주는 게 포인트인데, 자, 이렇게 뒤쪽 찍은 감 보면은, 자, 지금 견갑이 약간 같이 좀 올라가는 느낌? 그래서 보시면 마지막에 상부 승모가 좀 같이 수축되는 느낌인데, 이렇게 상부 승모 수축되지 않게 하셔야 돼. 자, 얘는 이제 숄더 프레스, 좋아요. 지금 팔꿈치도 앞으로 잘 내려오고 있고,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지면이랑 이제 이 팔이 수직으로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. 근데 보면은 운동이 좀 빨라요, 전반적으로. 제가 봐도 좀 빠르네요. 자, 얘는 이제 그립을 바꿨어요. Parallel 그립으로 바꿨는데, 자, 그립을 바꾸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전면 어깨 쪽에 개입이 좀 커지게 되거든요. 그 밀리터리 느낌이 좀 나게끔 진행을 하는 자세입니다. 자, 가동 범위도 괜찮네요. 자, 오케이. 자, 오늘 이렇게 제가 진행했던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한 영상과 이제 그걸 제가 보면서 이제 평가를 좀 해봤어요. 그러니까 막상 제가 이제 정면 거울 보고 운동 진행할 때는 엄청 잘한다고 생각되는데, 막상 이제 영상을 보니까 좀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런 자세입니다. 속도도 좀 굉장히 빠르고 가동 범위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, 뭐 하체도 중요하다라고 말만 하는데 정작 뭐 저는 잘 사용을 못하고 있는 운동들도 있었는데요. 자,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본인 운동하시는 거를 만약에 누군가 뭐 찍어줄 그런 뭐 기회가 있다면은 이제 뭐 옆쪽이나 뒤쪽, 뭐 앞에서 한번 찍어 보시면서 영상을 나중에 돌려보면은 본인 자세나 이런 운동에 대해서 조금 더 냉정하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. 어쨌든 뭐 유익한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씩은 이제 운동하는 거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서 보면서 같이 제가 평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빨간 올라오는데 지금 촬영 중인데? 네. 네?
좋아요는 감사합니다. 안녕.